어머, 무슨 전기요금 이렇게 많이 나왔지? 아우, 전기 좀 싸게 쓸 수 있는 방법 없나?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우리나라도 원자력이 다시 활성화되면 전기요금이 내려갈걸요?
뭐? 그게 무슨 말이니?
원자력은 다른 에너지원에 비해 생산 비용이 훨씬 싸다고요.
원자력 발전이 좋은 이유 1.
전기 1kW시당 생산 비용은 신재생에너지 240원, 중유 188원, LNG 120원, 석탄 60원, 원자력 40원으로 원자력이 가장 저렴해요. 또 같은 양의 전기를 생산한다고 가정하면 우라늄이 1kg가 들어갈 때 석탄은 3,000톤이 필요하고 석유는 무려 9,000드럼이나 필요해요. 그래서 원자력 발전은 굉장히 싸고 비중이 늘면 우리 집 전기요금도 많이 내려가겠죠. 아, 원자력은 환경에도 긍정적 영향을 끼친대요.
원자력 발전이 좋은 이유 2.
같은 양의 전력을 생산한다고 가정했을 때 원자력의 공해 발생량은 석탄의 1%, 석유의 1.3% 수준이지요. 또 우리나라는 2년 전부터 원자력의 비율을 조금씩 줄이고 있는데 원자력을 줄여서 늘어난 것이 석탄 발전이에요. 그 때문에 지난해 가을과 겨울에는 미세먼지 농도가 심하게 나빴었죠. 이런 면에서 원자력 발전은 환경에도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아, 또 다른 좋은 점도 있어요.
원자력 발전이 좋은 이유 3.
세계 최고 수준인 우리나라의 원전 기술을 해외에 수출할 수 있어요. 원전 산업은 우리나라에서 연간 21만 명의 고용효과와 25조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한 매우 큰 산업이에요. 또 원전 산업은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산업으로 전체 시장의 1%만 점유해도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의 30%를 차지하게 되는 효자 산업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아랍에미리트와 54조 원 규모의 원전 수주 계약을 체결해 국제시장에서 기술력을 증명했지요. 이처럼 원전은 우리나라의 경제적 효과와 세계의 인정을 가져다 주죠.
그렇구나. 근데 원자력 그거 좀 위험하지 않아?
아니요.
원자력 발전이 위험하지 않은 이유.
원전에는 5겹의 보호벽이 설치되어 있고 사고를 일으켰던 해외 원전과 우리나라의 원전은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따라서 원자력은 매우 안전한 에너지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